도레미파솔! 안녕하세요. 쏠이의 실험실의 쏠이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그 원소가 왔습니다. 원자번호 일 번 수소인데요. 여러분들은 아니 일 번인 수소 먼저 차례대로 가야지 왜 다른 거부터 가져왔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수소를 아주 아끼고 아끼는 원소여서 아주 쏙쏙 감춰놨었거든요. 드디어 한번 그 수소에 대한 이야기들을 꺼내보겠습니다. 수소의 첫 번째 타이틀, 바로 우주의 첫 번째 원소인데요. 원자 번호가 일 번인 만큼 가장 먼저 만들어졌어요. 언제 만들어졌냐? 바로 우주의 탄생, 빅뱅이 터지고 나서 그 대폭발 이후 삼 분가량이 흘렀을 때 이제 수소 원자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우리 우주는 아직도 그 빅뱅 초기에 만들어진 거대한 양의 수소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. 약 우주의 칠십오 퍼센트 가량이 수소이고요. 그 외에는 거의 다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때 만들어진 수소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막 핵융합을 하면서 헬륨을 만드는데요. 이러면서 별이 만들어졌어요. 우리의 이 태양을 비롯해서 저 멀리서 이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 별들의 연료가 사실상 수소였던 거죠. 수소의 두 번째 타이틀, 아주 아주 가벼운 기체입니다. 우리가 저번에 이야기했던 헬륨보다도 더 가벼운 기체예요. 우리가 이 주기율표를 생각했을 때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무게가 무거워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일 번이 수소, 이 번이 헬륨이거든요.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이 헬륨 풍선을 불어봤지만 옛날에 날렸던 그 비행선, 열기구 이런 것들에 초기에는 헬륨보다도 더 가벼운 수소를 넣었었습니다. 더 가벼우니까 더 멀리 뛰어보내기가 좋았겠죠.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될 사실이 있어요. 헬륨은 이제 다른 원소랑 반응을 안 하니까 위험하지 않은데 수소는 불이 아주 잘 붙습니다. 약간의 정전기나 스파크만 있어도 불이 붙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 약 천구백삼십칠 년에 힌덴부르크 참사라고 미국에서 거대한 비행선에 수소를 채워서 보냈다가 굉장히 많은 승객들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이 미국의 한 항공기지, 이 해군 항공기지에서 일어났던 사건이었는데요. 비행선이 내려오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수소가 누출이 된 거예요. 이게 나가면서 주변에서 뭐 정전기나 스파크 같은 거에 반응을 해서 순간적으로 불이 붙어버린 거죠. 그래서 안전한 줄 알았는데 사실은 너무나 위험한 기체였고 그 사실을 모르고 사람들을 태워 보냈다가 굉장히 많은 인명사고가 났던 굉장히 끔찍한 사건이었죠. 그렇다면 이 수소로 인해 일어난 무서운 사건, 이게 끝이냐? 아닙니다. 더 무서운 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수소의 타이틀 세 번째, 바로 핵폭탄인데요. 아니, 핵폭탄 하면은 그 우라늄 큰 애로 하는 거 아닌가? 왜 수소 얘기가 나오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핵폭탄에 아주 핵심적으로 필요한 물질이 바로 수소입니다. 면밀히 말하자면 수소 자체는 아니고요. 수소로 만들어진 중수라는 친구입니다. 중수는 물의 한 종류인데 물보다 조금 더 무거운 물이에요. 왜 무겁냐? 좀 특별한 수소가 들어가 있거든요. 수소도 종류가 여러 가지로 나뉘어요. 우리도 뭐 같은 나이인데 일월에 태어났다, 유월에 태어났다, 십이월에 태어났다 이런 걸로 막 서로 언니라고 불러라, 오빠라고 불러라 이렇게 난리를 치잖아요. 수소도 빅뱅 초기에 다 같이 만들어졌는데 중성자를 몇 개 가지고 있냐 따라서 급을 나눠요. 헤비급, 라이트급 이런 것처럼 다른 카테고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수소는 중성자가 아예 없고 양성자 하나로만 이루어진 수소, 그다음에 양성자에 중성자가 하나 더 붙어있는 중수소, 그다음에 중성자가 두 개 붙어있는 삼중수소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. 그 중에서 가운데 중성자가 하나 있는 중수소로 만든 물이 중수예요. 이게 뭐가 다르냐? 일반적인 물보다 조금 더 무거워요. 무겁다 보니까 끓는 점도 높고요. 밀도도 높습니다. 이 중수를 가지고 핵폭탄을 할 때 아주 큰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. 여러분이 알다시피 핵폭탄은 우라늄을 막 분열을 시키면서 시작해요. 분열을 어떻게 시키냐? 당구나 포켓볼 칠 때처럼 이 하나의 공을 팡 보내서 퍼지게 하죠. 핵폭탄 안에서는 중성자를 팡 쳐서 우라늄이 분열되게 해요. 이 중성자가 폭탄 안에서 미친 듯이 움직이는데 너무 빠르면은 이 우라늄이 분열이 잘 안 돼요. 속도를 좀 낮춰줘야 되는데 이 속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감속제로 우리가 중수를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특별한 수소를 사용한 중수가 핵폭탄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아주 핵심적인 요소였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는데요. 여기 이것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 무엇이냐? 우리 세계대전 시기로 넘어갑니다. 독일의 나치군이 이제 한참 핵폭탄을 많이 만들고 있었죠. 그 중에서 이 중수가 핵심 요소라는 걸 알고 중수소를 많이 만들려고 해요. 근데 이 사실 중수소라는 거는 빅뱅 초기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대다수가 우주에 있어요. 그리고 대부분은 수소이고 약 영 점 영영일 퍼센트 그 정도만이 특별한 중수소예요. 그러니까 쉽게 구할 수가 없는 애들이죠. 그래서 지구에서는 어떻게 구했냐? 해수, 바닷물을 가져와서 전기 분해를 시켜서 이 중수소를 만들었습니다.
이 중수소를 만드는 엄청 커다란 공장이 노르웨이에 있었어요. 이 나치군이 핵폭탄을 만들려는 그 징조가 보이니까 연합군 입장에선 이거를 막아야 했던 거죠. 그래서 이 공장을 파괴시키기 위한 굉장히 많은 군사 작전을 펼칩니다. 먼저 첫 번째, 글라이더를 타고 하늘에서 날아왔죠. 근데 갑작스러운 기상 악천후로 인해서 이 작전은 실패했어요. 두 번째 시도, 연합군이 이 스키를 타고 침투를 시도했습니다. 다행히 무사히 침투에 성공했고 공장을 폭파하는 데까지도 성공을 했어요. 아주 긍정적이죠. 여기서 이제 나치군이 핵폭탄 만드는 게 끝낼 줄 알았는데 나치군이 이 남은 중수소들을 가지고 페리로 운반하려는 움직임이 또 보입니다. 그래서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 페리호를 습격을 해서 격침을 시킵니다. 이렇게 해서 다행히도 나치군이 핵폭탄을 만드는 게 좀 지연이 됐어요, 당시에. 이 정도로 수소가 세계의 정세를 바꿀 수 있을 정도로 큰 역할을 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영화 영웅의 오일이라는 영화에서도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더 자세한 내막이 궁금하시면 그 영화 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수소에 대해서 안 좋은 사고들, 위험하게 쓰인 사례들을 봤죠. 마지막 네 번째 타이틀, 우리의 미래 에너지입니다. 다행히도 요즘은 이 수소가 핵폭탄으로 개발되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수소 전지, 수소 연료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. 석탄이라든지 다양한 연료들이 환경오염을 많이 야기하니까 좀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로서 수소 전지가 대두가 되고 있는 건데요. 이것처럼 이 수소라는 같은 원소를 가지고 누군가는 세계를 없애버릴 수 있는 끔찍한 기술로, 누군가는 미래를 살릴 수 있는 아주 깨끗한 기술로 발전시키기도 하는 거죠. 사실 저는 이 미래에 대한 희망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나중에 수소를 가지고 핵융합 발전을 할 수도 있고 수소 전기차가 마음껏 세상을 돌아다니는 그 미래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물론 이 어두운 과거가 있었지만 이 경험을 발판 삼아서 더 멋진 일들이 마음껏 일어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주에는 또 재미난 원소 이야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 끝!